김영흠.
네. 이 노래는 제가 2년 전에 쓴 사랑의 노래라는 노래인데요. 오늘 <laughs> 뭔가 우리 국가봉 때 있잖아요. 그때 좀 추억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
그때 마지막 공연에 그때 생각난다. 성준이, 영음이랑 제가 국가봉 하면서 많이 웃고 울고 했던 그때가, 그 영음이 마지막 같이 맞추면서 얘 눈을 봤거든요. 그때 눈빛이던데. 울었지?
<laughs> 안 울었어요.
울었지? 울잖아.
<laughs> 이게 참 창근이 형이랑 저랑 나이 차이가 되게 많이 나는데
에이. 그런 얘기 하지 마. <laughs>
사실 그 경연할 때 우리 같이 팀하면서 같이 노래 고르고 뭐 합주하고 그랬을 때 정말 친구 같다는 생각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마음도 너무 잘 맞고 좋아하는 음악도 네, 너무 비슷하다 보니까
그때 많이 행복했어요.
맞습니다.
저도 많이 배우고.
저도 많이 배웠어요.
우리 영음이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창근 형님이었습니다.